사도행전 4장, 사도행전 4장 32절입니다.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지난 주일 그동안 사용했던 주차 공간을 더 이상 사용하지 말라는 소유주의 통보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오늘 또 조금 불편을 느끼신 분도 있겠지만 어떤 또 계기가 있을 때까지 지혜롭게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어제 새벽에 새벽기도 오는데 그 주차장 앞에 쇠줄이 걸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마음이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주차하지 않을 건데, 아마 오늘도 주일인데 비즈니스들 하지 않는 날인데 역시 그 줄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동안 또 감사하게 또 공간을 사용했기 때문에 추우나 더우나 장로님들이 그 공간 주위를 청소하느라 참 수고하셨습니다. 무슨 이유가 있겠지요. 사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자기의 공간을 특별한 어떤 요금을 내지 않고 쓰는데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었고, 또 본인이 그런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었겠고, 다른 것을 다 이해하고 감안하더라도 영적으로 성도들을 가르쳐야 될 리더의 입장에서는 계속 계속 마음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주신 말씀을 보면 멜리데 원주민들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적지 않은, 그리고 겨울에 그 276명의 아무런 상관도 없는 그들을 특별히 동정을 하고 불을 피우고 숙식을 제공하고 3개월 동안 아무런 대가 없이 그렇게 섬겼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알지 못하는 일반인들도 우리가 좀 미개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도 기본적으로 이런 섬김을 할 줄 아는데, 차라리 믿지 않는 분이라면 우리가 그러려니 하겠지만 그래도 교회에 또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보면 존경받을 만한 그런 직분을 가진 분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함부로 사정을 다 알지 못하면서 판단하면 되지 않지만, 판단하기 이전에 나 자신을, 우리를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딱 한 사람 소망을 주고 희망을 주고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딱 한 사람 저렇게 하면 안 되구나라는 그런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면 어떤 삶이 나타난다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말씀을 많이 연구하기 전에는 성령 충만을 능력적인 것으로 생각했어요. 병을 고치고 기적이 일어나고 방언을 하고 대단한 어떤 그런 삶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많이 말씀을 공부하니까 어떻습니까? 성령의 열매의 첫 번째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은 둘로 나누면 하나님 사랑이 콜, 내 마음과 뜻과 정성 목숨 다하여 내 하나님을 여호와를 사랑하라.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 사랑이 근거가 되어 기초가 되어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자비가 뭡니까? 하나님의 헤세드, 긍휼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라. 마지막 심판대에 긍휼 없는 심판이 임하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 자비와 인애와 긍휼이 필요한 자들인데 그것은 내가 살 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그 헤세드를 실천했느냐 아니에요. 그 자비라는 것은 지극히 작은 자, 가장 필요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어떤 것, 영적이든 육적이든 것을 가지고 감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누는 거 아니겠어요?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초대교회가 성령 공동체 아닙니까? 성령 공동체인 초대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중요한 것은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자가 하나도 없더라. 여러분들 성령 공동체, 성령 충만한 자는 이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는 것. 오늘 설교 제목 아닙니까? 바로 그것이 청지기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나왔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갈 것이고, 나의 손도 발도 보화도 물질도 생명도 음성도 다 주의 것이라는 사상. 나는 청지기다. 그 맡은 자일 뿐이다. 이것을 무엇을 가르쳐서 이것은 내 것이라고 주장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런 의미에서 어제 소개한 언젠가는 이라는 한용운 시인의 시를 소개했는데, 여러분들 거기에 있는 노래나 배경음악이나 그림이나 또 저자나 이런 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렇게 한 메시지가 본심이 뭐냐, 핵심 뭔가를 여러분들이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말 못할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듣지 못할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웃지 못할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움직이지 못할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사람이 그리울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감격하지 못할 때가 옵니다. 언젠가는 우리는 세상의 끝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조금 더 우리가 계시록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적용하면 언젠가는 크고 흰 보좌 위에 앉으신 분 앞에 설 때가 옵니다. 처음 사랑의 회복의 기초는, 열쇠는 나는 청지기다라는 생각이에요. 남편이 나의 소유가 아니고 아내가 나의 소유가 아니고 자녀가 나의 소유가 아니고 지체가 나의 것이 아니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상.
아멘.
하나님의 것이라고 할 때 내가 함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마음으로 손과 발이 되어 섬기고 사랑해야 되겠죠. 그것이 처음 사랑의 회복이라는 거죠.
아멘.
혹 여러분들이 이런 사자성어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몸은 하나고 머리가 두 개인 새를 뜻하는 공명지조, 그것은 2019년도 전국 대학의 교수들이 올해의 사자성어로 뽑은 내용이에요. 한쪽이 없어지면 자기 혼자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착각. 사실은 목숨을 함께 나누는 운명 공동체라는 뜻인데 서로 이기려만 하고 자기만 살려고 하지만 한쪽이 사라지면 죽게 되는 것. 지금 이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를 죽여야 내가 살기 위해서는 누구를 죽여야 된다는 무한 경쟁시대. 함께 더불어 피차 가야 될 한 몸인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받아 한 몸인 형제 자매인 이 사상을 놓치면 사랑해야 될 대상이 경쟁 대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이전에 자주 소개하는, 저는 이 노래를 참 좋아합니다. 작은 연못이라는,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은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만 먼 옛날 이 연못엔 예쁜 붕어 두 마리 살고 있다고 전해지지요. 깊은 산 작은 연못. 어느 맑은 여름날 연못 속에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여린 살이 썩어 들어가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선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죠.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요. 운명 공동체예요. 약하고 필요하고 아프고 그런 나의 지체든 어떤 대상이든 그분을 살려야, 그분을 도와야, 그분을 세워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나만 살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 몸이기 때문에 어느 한 지체가 아프면 같이 아프고 한 지체가 기쁘면 같이 기뻐하는, 부족하지만 우리 공동체가 여러분들 각자가 너무 이 성경적인 원리대로 사는 것을 볼 때 가르치는 자로서 참 마음에 뿌듯합니다. 그 주차장의 소유인 그분은 어느 교회를 섬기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교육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잘못 배웠거나 아니면 주관적인 신앙일 수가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인생 살일 건데 오늘 오전에 주신 말씀처럼 풍랑이 일면 어차피 자기 손으로 다 버려야 될 것을 있을 때, 자기한테 있을 때 물질이든 시간이든 은사든 좀 베풀고 나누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언젠가는 자기 손으로 버려야 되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세월의 흐름에 따라 역사의 문을 났을 때 다 놓고 갈 걸. 내가 이렇게 갈 줄 알았더라면.
그때 좀 잘할 걸, 좀 나눌 걸, 섬길 걸, 베풀 걸. 어제 새벽 우리 말씀 들었잖아요. 멜리데 원주민들은 아무런 대가 없이 섬겼는데 오늘날 그 몰타 공화국이 90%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이 우연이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작은 섬김, 그 헌신, 그 봉사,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행한 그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최선의 것으로 보상하신다고. 이번 한 주간 세워주는 안심하라 라고 하는 긍정적인 한 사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두려움을 주고 남을 힘들게 하고 부담을 주는 그런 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 주님처럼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주간도 청지기로 잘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훈을 얻습니다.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하셨습니다. 저를 돌이켜봅니다. 하나님의 평가 이전에 나를 보는 자들이 어떤 평가를 내릴지, 우리가 보기에도 이렇게 아쉽고 부담이 되는데 얼마나 오래 세상 부귀영화 물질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 거라고 떠날 때 다 두고 갈 것을 하나님, 성령 충만한 자답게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조금이라도 제 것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소유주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번 한 주간도 신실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